여러분 안녕. 네, 오늘은 우리 이리 휘청 저리 휘청 하지 않게 우리 몸의 하체 중심을 굳건하게 잡는 그런 하체 강화 운동을 준비했어요. 엄마, 뭐 갑자기 중심 잃을 때 진짜 찰나에 와지끈 넘어지잖아요.
그래요. 엄마 친구들 넘어져갖고 팔 다치고 막 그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그럴 때는 우리가 관절도 약하지만 뭔가 몸의 중심이 기우뚱기우뚱 흔들려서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허벅지가 굵다고 엄마한테 뭐라고 하면 그게 정말 건강한 <laughs> 거라고 얘기를 해주신 게 그래서 그런 거죠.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몸의 중심을 굳건하게 지키는, 그래서 하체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양 다리를 골반 너비로 한번 벌려 볼게요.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셔도 좋아요. 자, 그리고 항상 이렇게 다리를 벌려서 운동을 하실 때는 엄지발가락과 무릎의 방향이 일치되도록, 그래서 발 모양이 약간 이렇게 퍼져나가는 부채 모양이 되도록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크게 굴려가지고 어깨 펴고, 그리고 엉덩이에 힘을 꽉 조여서 골반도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균형이 잘 잡혔나요? 네. 자, 이렇게 균형이 잘 잡힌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안으로 앉아주세요. 네. 자, 우리 이거 와이드 스쿼트였죠? 자, 그래서 다리 벌려서 앉았다 일어나기. 자, 요거 15번 정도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 엉덩이 뒤로 보내야 무릎이 안 아파요. 하나, 둘. 자, 엄지발가락으로도 바닥 꾹 누르세요. 일어날 때는 뒤꿈치에 힘 꽉 주면서 일어나시고,
넷,
다섯. 자, 발바닥은 고정됐어요. 움직이지 않고 무릎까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그리고 11,
11,
12, 13,
13,
14,
15.
15. 네. 자, 이렇게 다리 벌려서 앉았다 일어나기 15번 진행했어요. 자, 이 다음 동작은 우리 그대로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동작 해주시는 거죠. 자, 왼쪽으로 돌아서 발끝을 왼쪽 정면 앞으로 살짝 돌려주시고, 오른 발끝도 45도 각도로 왼쪽 앞을 볼 수 있도록 45도 각도로 네, 잡아주세요. 그 상태로 우리 양팔을 수평으로 쫙 뻗어주시고, 네, 허수아비 모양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왼손으로 왼 발목을 잡아볼게요. 자, 시선은 오른손끝. 자, 이때 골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골반은 계속 이쪽으로 보는 정면을 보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발 모양을 바꿔볼까요? 이번에는 우리 오른쪽 발끝을 정면 보게 하시고 왼쪽 발끝은 자, 대각선으로 45도 볼 수 있도록 자, 그대로 양팔 벌려서 수평 잡아주시고, 자, 내 골반은 계속 내 정면 앞을 봐요. 자, 그래서 골반의 방향 확인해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 내려서 오른 발목 잡아볼게요. 자, 시선은 왼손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 꾹 누르면서 일어나세요. 자, 이번에는 발의 모양 다시 이쪽으로 바꿔볼게요. 자, 바꾸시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왼쪽 뒤쪽이 더 길게 늘어난 느낌이 들어요. 자, 요거 조금 좁다라는 생각이 들면 뒤쪽 발을 조금 더 뒤로 보내서 조금 더 보폭을 길게 늘려주세요. 자, 이렇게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 골반의 방향을 내 앞쪽 정면, 왼쪽 정면으로 볼 수 있도록 돌려줍니다. 자, 골반 잘 돌려주셨나요?
네.
네, 그 상태로 양손 합장한 상태로 하늘 꾹 찔러서 옆구리 최대한 늘어날 수 있도록 시선은 하늘 먼 하늘 위쪽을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몸 일으켜서 네, 원래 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이건 요가에서는 전사 자세라고 하는 자세예요. 자, 발 모양 바꿔볼게요. 자, 오른발을 정면 바라볼 수 있도록, 그리고 왼발은 조금 더 넓은 보폭으로 네, 45도 각도로 돌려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세요. 이 상태로 골반의 방향이 오른발, 오른 무릎과 같은 방향이 되도록 90도 돌려주시고 네. 자, 그러면 지금 왼쪽 허벅지 앞쪽이 쭉 늘어난 느낌 드시죠? 네, 그 상태로 양손을 합장해서 하늘 위로 꾹 찔러주시고 자, 그대로 온 몸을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원래 자리로 풀어주세요. 네. 자, 몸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죠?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양옆으로 우리 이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 쪽, 바깥쪽 근육 다 충분히 늘려주셨고, 발바닥을 꾹 누르는 우리 몸의 중심을 뿌리 내리는 힘들을 좀 키워주셨어요. 이번에는 정면을 바라보고 또 바닥 쪽으로 우리가 계속 중심을 잡는 동작 해볼 거예요. 양 다리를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주세요. 이때는 우리 발끝을 11자로 만들어 주실게요. 11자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힘을 꽉 주어서 조이면서 이 앞쪽 장요근 쪽 늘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양손은 골반 위쪽 잡아주시고, 자, 턱을 공중에 던지듯이 이렇게 던지듯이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90도로 허리 숙여주세요. 자, 그리고 양손은 골반에서 풀어서 엄지발가락을 잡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먼 바닥 바라보면서 허리 판판하게 늘려주시고, 그리고 팔꿈치 바깥으로 벌려내면서
고개를 툭 떨어뜨려 주세요. 자, 최대한 머리는 다리 사이로 들어갈 수 있도록, 네, 다리 뒤쪽이 조금 당기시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셔도 좋아요. 자, 이 상태로 몸 뒤쪽 근육 늘어나는 거 느끼시면서 5초간 호흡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고개 들어서 허리부터 판판하게 세워주시고 양손 골반 위로 올려서 내 허리 둥글게 말듯이 고개 들어 올려서 릴렉스. 자, 오늘은 다리를 넓게 벌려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동작들을 요가 동작을 응용해서 시퀀스 만들어 봤어요. 5분 동안 하체를 넓게 늘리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중심을 잡아보시기도 하고, 그리고 내 몸의 하체에 온몸을 지켜내는 그런 힘들을 좀 길러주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또 5분 운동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